안녕하세요. 어, 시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육 박 칠 일 일정으로 이스라엘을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를 진행합니다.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씩 성경과 그리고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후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갈멜산 언덕에서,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이번 스터디 투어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참가자들의 리얼 후기 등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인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아, 저희들이 중세 역사, 중세 교회사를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사백칠십육 년부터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중세 천년의 시간을 아, 두 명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와 샤를마뉴, 그리고 두 명의 교황 그레고리오스 칠 세, 그리고 이너센트 삼 세를 중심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비잔틴 제국은 유스티니아누스 대제 때 정점을 찍고 급전직하 내리막길로 치닫는다고 했죠. 이 비잔틴 제국이 속해 있던 그 거기에 있던 동방교회, 동방교회에서 그 이단으로 정죄된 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에 대해서 저희들이 추적하고 있습니다. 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는 이 비잔틴 제국의 적대 국가인 이 사산조 페르시아를 거쳐서 당시 이 당나라가 통치하던 중국까지 도착해서 이 경교란 이름으로 알려졌죠. 자, 그래서 네스토리우스파, 동방으로 간 기독교라는 큰 타이틀에서, 자, 지난 시간엔 저희들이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함께 경쟁했던 이 두 개의 종교, 아, 조로아스터교와 이 마니교에 대해서 좀 살펴봤어요. 자, 오늘은 이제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박해가 점점 심해지자 동쪽으로 가다가 이 결국 당나라까지 도착하게 된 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한 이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 안전에 상당한 위협을 받았죠. 황제의 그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이들은 목숨이 경각에 달리는 상황이 수시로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상황이 수시로 발생하는 거예요. 특히 이 야즈데게르드 이 세, 그때는 거의 뭐 최악의 상황이었죠. 이 황제는 기독교를 거의 멸절하고자 작심한 듯 작정하고 기독교인들을 박해합니다. 사백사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역사적인 날입니다. 바로 키르크쿠라고 하는 곳에서 무려 십오만 명의 기독교도를 대량 학살합니다. 아, 그는 내친 김에 사백오십일 년 같은 요 기독교 국가인 아르메니아, 요 아르메니아가 사-, 이 비잔틴 제국의 짝짝꿍이라 생각을 하고 거길 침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무수한 기독교도를 처형하게 되죠.
하지만 이런 박해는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독교를 더 외곽으로 확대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는데, 자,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 이제 아무다리아 강을 건너서 중앙아시아 초원을 거쳐 마침내 당나라까지 도착하게 된다는 거죠. 자, 아무다리아, 서양에서는 옥수수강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아무다리아를 건너서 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곳에 어떤 나라가 있었는가? 바로 헤프탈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헤프탈. 아마 역사 덕후들도 이런 나라는 한번 처음 들어볼 수 있는데, 이곳은 과거 우리 인도 역사 얘기할 때 좀 잠깐 언급했는데요. 과거 그 쿠샨 제국이 있던 자리에 이 시기 그 헤프탈 왕국이 거의 한 일 세기 반 정도 번영을 누립니다. 자, 과거 쿠샨 제국이 있던 곳, 인도, 인더스강 유역 여기에 이제 쿠샨 왕조, 쿠샨 왕조, 어, 동서무역의 그, 그, 그 중요한 그 교역로에 있어가지고, 어, 중개무역으로 이제 많이 번성했던 제국이기도 하죠. 자, 그 위치에 바로 지금 언급하는 요 헤프탈, 더 넓, 훨씬 더 넓은 지역입니다. 헤프탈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다. 바로 옆에 예, 이제 서쪽에 페, 페르시아가 있고요. 그 여기 현재 유연인데 당시엔 돌궐입니다. 돌궐. 이 돌궐이 유연을 무너뜨리거든요. 돌궐. 돌궐과 바로, 어, 사산조 페르시아 사이에 헤프탈 왕국이 있었다. 아, 이게 이제 때로는 백훈족이다. 그래서 White Hun 영어로 이 백훈족으로 알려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중국, 또 페르시아, 비잔틴 제국, 인도를 연결하는 교역의 요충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역시 중개무역으로 상당한 번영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오백오십칠 년 멸망하게 되는데 바로 돌궐과 페르시아, 동서의 동, 돌궐과 페르시아 협공에 의해서 결국 오백오십칠 년 멸망하게 되는데요. 지도하게 다시 보면은 바로 어떻습니까? 아, 이쪽에 돌궐이 있었고요. 돌궐. 그리고 이쪽에 페르시아. 둘이 함께 이제 양, 동서 양쪽에서 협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헤프탈을 무너뜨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아무다리아 강 경계를 해서 이쪽은 사산조 페르시아가 먹고 이쪽은 돌궐이 먹고 이렇게 해서 양분하게 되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헤프탈이 공중분해 되긴 하는데, 자, 이 헤프탈 제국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이 이제 선교, 그 전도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조로아스터교가 국교인 요 사산조 페르시아와는 달리 이 헤프탈족은 그냥 유목민이에요. 그래서 종교적으로 관용 정책을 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기독교 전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되는데, 특히 이 페르시아에서 이 카바드 왕이요, 아, 제위에서 쫓겨나서 이 헤프탈, 이 동쪽에 있는 헤프탈 이 국가로 망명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 이때 이 헤프탈 망명 중 이곳에 기독교인들의 도움으로 그는 간신히 황제의 자리를 되찾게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이 카바드 왕의 재위 기간이 이렇게 하다 끊어지죠. 요 기간, 요 기간이 바로 헤프탈로 망명해 있던 기간이에요. 요 사 년에. 이때 헤프탈에는 기독교도 도움으로 재위를 되찾고 나서 나중에 돌아갔겠죠. 당연히 제국 내 기독교도에게 이제 관용, 종교적인 관용 정책을 이제 폈다는 겁니다.
이 헤프탈은요, 유목국가예요. 그래서 이 유목민 개종을 위해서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의 당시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문자를 제작해 주고요. 그리고 관계, 수리 관계 시설을 통한 농경수를 전수해 주고, 또 장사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교역에 필요한 어떤 숙소, 숙소를 지어주고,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전도하게 됩니다. 이 헤프탈족에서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요, 어떤 새로운 종교를 전파한다, 그런 차원을 넘어서 어떻게 보면 유목민들에게 농경 사회의 수준 높은 문화를 전달해주는 어떤 중개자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게 되죠. 자, 이후에 이제 아무다리아 유역을 잘 확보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중앙아시아로 진출하게 되는데, 그 일 차 목표는 어디였는가? 바로 소그디아나 지역입니다. 소그디아나. 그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도시가 바로 사마르칸트 그리고 부하라가 되겠습니다. 지도와 함께 다시 볼 텐데요. 바로 어, 여기에 이제 지중해가 있고요. 흑해가 있죠. 흑해, 카스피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랄해가 있죠. 이 아랄해. 이 아랄해에 두 개의 강이 있다. 여기에 이제 아무다리아, 지금 얘기했던 아무다리아, 옥수수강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가 시르다리아입니다. 이 아무다리아와 시르다리아 요 사이가 뭐냐, 뭐라고 합니까? 소그디아나라고 하는 지역이고, 여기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소그드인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대도시가 부하라, 부하라, 그리고 사마르칸트였다. 자, 이 아무다리아 유역, 여기를 잘 이제 확보한 이후에 이들은 이제 이 소그디아나 지역을 접수하게 되는데, 자, 일 세기 이후부터 이 지역에 있는 소그드인들은요, 국제 상인으로 명성이 자자했죠. 바로 실크로드의 메인 상인으로서 부가 이곳에 축적이 되면서 높은 수준의 도시 문화를 꽃피웠어요. 자, 그래서 이미 오래전부터 불교, 뭐 조로아스터교, 마니교와 같은 이런 고등 종교들이 이곳까지 진출해서 서로 경쟁하고 있었죠. 자, 이 시기에 이제 동방 기독교, 바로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도 이 지역에 들어가서 이 사마르칸트의 대주교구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마르칸트 주교구를 근거지 삼아서 이후 중앙아시아 초원 지역 선교의 본부가 되죠. 자, 이곳에는요, 이 수도원 부속의 학교들을 많이 세우게 되는데, 이 학교에서는 단지 신학, 뭐 종교와 관련된 걸 가르친 게 아니고 아울러서 의술, 의술도 가르쳤다고 해요. 그래서 이후 이 네스토리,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요, 때로는 상인으로 또는 통역사로 또 서기로, 의사로 이런 다양한 직업을 갖고 또 평신도 전문인 선교사로서 사역을 하게 되죠. 자, 이들은요, 이교도 바다에 고립된 어떤 외딴 섬이었지만 어때요? 강력한 어떤 공동체적 연대의식으로 그곳에서 생존해 나갑니다. 단지 생존한 것뿐이 아니고 바로 신앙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혁혁한 바로 공을 세우게 되죠. 마침내 이들은 개종한 자신들의 이제 개종의 결과로서 소그드인들, 당대 최고의 장사꾼인 이 소그드인들, 개종한 소그드인들, 소그드인들과 함께 어디까지 가게 되는가? 바로 몽골 초원, 더 나아가서 중국까지 마침내 이르게 된다는 거죠.
경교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육백이십 년대에 지금의 섬서성, 현재는 서안이라고 불리는, 하지만 중국 역사에서는 장안이라고 불리는 그 지역 부근에서 발견된 거대한 석비인데요. 경교비라고 합니다. 경교비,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시죠? 자, 이것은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가 이 중국에 처음 전래된 육백삼십오 년부터 이 비문이 새겨진 칠백팔십일 년까지 이 중국 기독교의 전모를 보여주는 현재 유일한 자료이기도 하죠. 아, 이것은 이제 대진사 승려인 경정이 찬수를 하고 여수암이 기록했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는데, 이 경정이 누군가? 이 경정은요, 본래 이름은 아담이라고 하고요, 이 서아시아 출신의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의 사제입니다. 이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경교의 교리, 교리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 어떻게 이곳에 이제 이 경교가 전파되었는가, 그 역사적인 경과, 그리고 이 비석을 경교비를 건립하게 된 이유, 요 세 부분으로 크게 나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중국에서 경교가 어떤 식으로 전도를 했고 어떤 식으로 신앙생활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데, 자, 이 서구에서는요, 종을 치듯이 이 중국에서는요, 망치로 목판을 두드려서 예배의 시작을 알렸다고 하네요. 마치 뭐하고 비슷합니까? 이 스님이 <laughs> 목탁을 두드리는 것처럼 바로 망치로 목판을 두드려서 예배를 알렸다. 그 이들은 예배 드릴 때 동쪽을 향해서, 즉 동향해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것은 천국이 동쪽에 있다는 그 믿음에서 나타난 현상이었다고 합니다. 경교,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가 한자로 경교 이렇게 썼는데, 이 경자가 햇빛 경자거든요. 그래서 이 경교는 이제 커다란 태양처럼 빛나는 종교다, 그러한 뜻이라고 합니다. 아, 이들은 이제 자신들 에, 종교의 핵심 교리를 그 토속 종교인, 중국의 토속 종교인 불교와 도교 용어로 설명을 하죠. 아, 그래서 중국인들에게 굉장히 접근이 용이했습니다. 하지만 또 치명적인 문제점이 노출됐는데, 그건 뭐냐? 이 경교라는 기독교를 어떤 불교나 도교의 어떤 그 아류 또는 이단 이런 걸로 인식되게 되는 그런 치명적인 문제점을 노출하게 되죠. 당시 당나라의 황실은요, 아, 자신들이 노자와 같은, 노자도 이씨성을 가졌거든요. 당나라도 어때요? 아, 당태종, 태종 이세민 이렇게 하잖아요. 아, 당고조, 창건자가 이연, 이씨성을 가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노자 같은 이씨성이다. 그래서 에, 노자의 후예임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요, 당나라 황실의 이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 이 도교와의 연관성을 이제 더욱 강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 세속 권력에 대한 어떤 지나친 의존, 이런 것들은 자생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당나라 황실은 이제 경교를 승인해주고 국가의 비용으로 사원을 건립하고 승려를 배치하도록 도와주죠. 자, 이것은 이제 외국 문물의 어떤 개방적이었던 이 당나라의 외교 정책과도 상당히 부합했어요. 아울러 이 경교를 이 도교와 연관시켜서 황실의 어떤 종교적인 권위를 높이고자 하는 그러한 의도도 있었다는 거죠. 뭐 얘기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서쪽으로 간 노자의 가르침이 경교가 되어서 이 당나라 제국의 찬란한 영광을 흠모해서 원래 고향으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선전을 했다는 겁니다. 이 중국에서는요, 로마가 이제 대진국 이렇게 한자로 표현하거든요. 중국에서는 바로 대진국으로 표현된 로마, 아, 그쪽에, 그쪽의 서방 세계는 바로 군주와 백성이 법과 질서를 존중하는 어떤 낙원, 지상 낙원으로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서쪽에는 로마를 어떤 지상 낙원으로 묘사했는데, 또 재밌는 건 뭐예요? 당시 서방에 있는 유럽인들은요, 사제왕 요한이 통치하는 동방 세계가 또 이상 국가라고 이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불교에도요, 서방 정토라는 개념이 있는데 역시 이상화된 세계를 서방에서 찾는 공통점이 있죠. 결국은 뭡니까? 동방은 서방에서, 또 서방은 동방에서 어떤 이상 세계를 찾는 그런 공통점을 보게 되는데, 이런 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인다. <laughs> 그렇죠? 동방 사람들은 서방의 이상향이 있다. 서방 사람들은 동방의 이상향이 있다. 이렇게 이해했다는 겁니다. 이 경교는 당나라 태종 때 그리고 고종 때 놀랍게 확산되게 되는데, 하지만 고종 이후에 두 차례 탄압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측천무후 때, 예, 측천무후는 이제 자신을 미륵의 화신으로 자처하면서 불교를 육성하게 되죠. 그래서 불교 이외의 타 종교들이 이때 탄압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어, 칠백십삼 년에 도교가 융성하면서 다른 종교들이 탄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현종이 즉위하면서 경교는 다시금 이제 부흥을 하게 되죠. 아, 중국에서 이 경교, 경교의 특징은 어떤 유교, 불교, 도교와 같은 중국의 토속 종교와의 혼합 현상을 첫 번째 특징으로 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당나라 황실과의 끈끈한 어떤 유착 관계를 들 수 있는데, 이로 인해서 구 세기 중반 이후 중국의 경교는 쇠퇴를 초래하게 됩니다. 왜냐? 민중들을 개종시키지 못하고 어떤 사제 중심주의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아, 발견된 이 경교비에 칠십 명의 명단이 새겨져 있는데 그, 그 중에 평신도는 한 명도 없고요. 전부 사제들입니다. 성직자들이죠. 거기다가 현지인 중국인 사제는 극소수이고 대부분이 바로 이 소그드인과 같은 그 외지인 사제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토속인들, 민중들을 개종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소멸하게 된다.
잘 아는 대로 당시 당나라는 이제 한반도의 통일 신라와 밀접한 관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아마도 일찍이 요 경교가 이즈음 전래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었는데, 에, 재미난 것은 천구백오십육 년 신라의 고도인 경주에서 아, 다량의 신라시대 유물이 출토됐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끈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석재 십자가죠. 지금 보시는 이 석재 십자가인데, 바로 천년 전에 운명을 다한 신라 왕조의 유물 중에 요 기독교의 상징인 십자가가 섞여 있다는 사실은, 아, 당시 유물을 출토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에 무-, 충분했다는 거죠. 아마도 요 당나라와 교류가 빈번했던 통일신라에도 이 경교, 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가 전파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다가 이제 중국에서, 어, 경교는 팔백사십오 년 무종 때 대대적인 폐불이 단행되면서, 폐불, 그러니까 가장 격렬한 불교 탄압이었거든요. 무종은 이제 회창의 법난이라고 해서 이 불교를 엄청나게 탄압을 합니다. 왜냐? 이 불교의 어떤 경제적인 비대 현상에 기인한 거예요. 불교의 이 절에 이제 많은 재정이 모이면서 나중에는 이제 황제의 상투를 이제 자꾸 흔드는 거예요. 아, 주된 목표는 이때 불교였지만 어때요? 어, 경교 역시 어떤 아류 불교로 인식되었기 때문에 이런 외래 종교에도 불똥이 많이 튀게 됩니다. 아, 팔백사십육 년 무종이 죽고 나서 즉위한 선종은 이 폐불 조치를 무효화했지만 어때요? 이때 박해가 너무 심해서 이 혹독한 조치로 인해서 아, 일부 사제, 경교 사제들은 환속하고요. 또 일부는 국외로 이주한, 아, 망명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구 세기, 십 세기에 내몽골과 서역 지방의 경교가 다시 활성화되고요. 당나라 말기의 혼란 상황 이런 것들도 이제 중국 내부에서 경교가 점차 소멸되게 되는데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바로 이 황소의 난으로 대표되는 이런 극단적인 혼란 상황 이런 것들. 그래서 회창의 법난과 그리고 이 황소의 난, 요게 이제 중국 내에서 경교가 급격히 쇠퇴하게 된 주된 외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이후 중국은 당나라가 이제 무너지고 나서 이제 오 대 십국 시대의 어떤 혼란기를 지나서 송나라가 건국하게 됩니다. 하지만 경교는 이즈음 거의 위축된 상태가 되는데, 에, 더 근본적인 이유는요, 아, 바로, 어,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는데, 이제 해상무역 상인들 대다수가 이제 이슬람 교도들이 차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백오십 년 우리 한번 다루었죠. 이 아바스 왕조가 탄생한 이후 이 서아시아의 이슬람들이 어때요? 해상무역을 독차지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오 대 십국의 혼란과 그리고 그 이후에 등장한 요나라의 등장을 통해서 가져온 요 국제 교역체계 변화. 그래서 해상무역은 이미 이슬람 교도가 차지했고요. 북쪽의 육상무역은 요나라, 금나라, 원나라로 이어지는 요들이 육상 교역로를 새롭게 차지하게 되면서 기존의 이 소그드인들, 해상 이 국제무역에서 잘 나갔던 소그드인들은 거의 찬밥이 되고, 또 그들과 함께 따라다녔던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은 같이 이제 쇠퇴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실크로드를 따라서 이제 구 세기 후반 이래 중국 본토에서는요, 경교가 거의 소멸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앙아시아하고 중국의 서부, 그 중국의 북부에서는 강한 생명력을 보이면서 유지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다수의 현지인들을 개종시키는데 성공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소그드인들의 활약이, 활약 덕분이었고요. 자, 그러다가 십일 세기 이후 그야말로 경교의 르네상스가 도래하게 됩니다. 실크로드뿐 아니라 이들은 이제 그 북쪽에 있는 몽골 초원에까지 진출하게 되는데, 몽골 초원의 부족들은 어떻습니까? 부족장, 이 수령의 결정에 따라서 집단적으로 이제 개종하는 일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나중에 우리가 몽골 역사 다룰 때 한번 또 이야기하겠지만, 이 케레이트족이라든지 나이만족, 그리고 웅구트족, 이러한 그 족들은요, 부족 차원에서 그냥 집단적으로 개종하는 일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나중에 훗날 몽골 제국의 황후 가운데에도 기독교도들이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나중에 우리 몽골 제국 스토리 이야기할 때 펼쳐질 것인데요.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요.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서유럽에서 이미 몇 차례 언급했는데요. 바로 이 사제왕 요한, 프레스터 존, 이 사제왕 요한과 관련된 전설을 잉태시키고 확대시키는 그런 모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박해가 심해지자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이 그 동쪽에 있는 헤프탈 지역을 거쳐서 중앙아를 거쳐서 결국 당시 당나라가 통치하고 있던 중국에까지, 또 당나라와 문물을 교류하던 통일신라 이후 한반도까지 이르게 되는 이런 과정들을 좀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